자, 장력 한번 해볼게요. 자, 얘 같은 케이스, 그죠? 뭐 넓이에 뭐 최대값, 최소값 뭐 이라고 나왔잖아요. 그죠? 삼각형 피큐의 넓이를 구하십시오라고 나왔을 때 이것 또한 여러분들 어, 음, 천천히 태어나서 다행인 겁니다. 만약 예전 같았으면은, 만약 지금 이런 거는 뭐 그런데 곡선과 어떠한 직선 이렇게 둘러싸여서 그럼 뭐 하냐면 얘 넓이 뭐 구한다고 했을 때 얘를 정적분을 이용해서 한다. 근데 이런 원의 방정식 같은 게 나와. 그럼 뭐 하는 거죠? 음함수의 미분까지 해서 한쪽으로 다 몰아가지고 걔를 또 정적분을 하는 거야. 만약에 지금 여기에도 제시문이 없지만 그냥 문제가 툭 나왔잖아요. 그죠? 뭐 얘는 그냥 뭐 센수가 이렇게 문제 같잖아. 근데 제시문에 나왔는데 하필 제시문에서 뭐가 나왔냐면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에서 함수식이 나왔어. 그래서 이, 이거 있잖아요. 뭐 X축, Y축에서 했는데 이렇게 나오고 뭐 이렇게 나왔잖아. 그래서 얘가 에프엑스고 얘가 G야. 그러면 에프엑스 빼기 G에서 여기 넓이가 구해라. 해서 뭐 알파부터 베타다. 만약에 그렇게 나왔어. 그러면 what the fuck 하면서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. 그럼 뭐 하는 거야? 아, 여기 곡선으로 둘러싸인 넓이에서 뭐 여기 부분 넓이 빼고 그걸 따로 계산하시는 겁니다. 교점 구하고. 제시문에 그렇게 나오면 그렇게 해야 돼. 이렇게 풀면 안 돼. 무슨 알겠죠? 근데 그렇게 잘 안 나온다는 겁니다. 예전에 그렇게 많이 나왔어, 정말. 그리고 내가 몇 번 얘기했지만 삐진 그 아주대 같은 애가 그 산수를 그렇게 냈단 말이야. 그래서 어, 원서 내가 쓰지 마 라고 했거든. <laughs> 쓰면 내가 또 해줘야 되니까. 그래서 어쨌든 산수가 막 그지같이. 근데 지금은 그러지 않습니다. 그러면은 자, 한번 볼게요. 그럼 당연히 얘는 그냥 수능 수학 문제 풀듯이 하면 되겠죠. 그죠? 거기다 이제 뭐 하는 겁니까? 멘트 달고 마지막에 요런 것만 좀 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얘가 쭉 나왔어요. 사각형 넓이다. 그럼 당연히 사각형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입니다. 근데 밑변을 어떻게 잡고 높이를 내가 어떻게 잡냐에 따라서 이분의 일 밑변 곱하기 높이가 될 수도 있고요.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 될 수도 있고요. 그거는 에이비 사인 세타도 무조건 밑변 곱하기 높이잖아. 내가 어떻게 잡냐에 따라서 식 자체가 조금 달라지는 것 뿐이지 이분의 일 밑변 곱하기 높이는 똑같아요. 그럼 얘도 요 사각형이다. 그럼 밑변 높이 이거잖아. 그럼 여기서 높이에 해당되는 게 이게 바로 뭐죠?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죠. 그죠? 어. 무조건 이거 갖고 문제 푸는 거죠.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. 그럼 당연히 거리, 그럼 절대값 씌워서 했을 때 P가 범위 나왔죠. 영과 삼 사이라고 했으니까 무조건 음수죠. 반대로 마이너스 달고 나왔다. 다시. 그러면 나는 얘 큐알의 길이, 요 밑변, 요걸 길이 구할 건데 이게 뭐죠? 이등변 삼각형이죠. 이등변 삼각형에서 반땡 내렸다. 이등변 삼각형이 고입에서 쓰인 것과 대입에서 쓰인 게 다르다고 했습니다. 고입에서는 두 밑각의 크기가 같다. 이거란 말이야. 중학교 때. 대입은 그딴 거 필요 없죠. 뭡니까? 얘한테서 수세만 내렸을 때 반땡한다. 이거밖에 없습니다.